따라 읽어봅시다. 시작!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되자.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새해에는 성령을 따라 삽시다. 아니, 그거 갖고 좀 부족해요. 새해에는 꼭 성령을 따라 삽시다. 여러분, 우리의 노력으로는 안 됩니다. 네, 우리의 힘으로는 안 돼요. 우리의 의지로는 안 돼요. 우리는 꼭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때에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 로마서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 먼저 교독하고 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라 사는 사람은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합니다. 육신에 속한 생각은 하나님께 품는 적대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으며 또 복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여러분은 육신 안에 있지 않고 성령 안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살아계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 자기의 영으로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령으로 육신의 행실을 죽이십시오. 성령의 생각으로 사십시오. 성령을 따라 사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사도 바울은 선언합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십니까? 하나님의 영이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부활시키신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분명하게 살아계십니까? 그럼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성령을 따라 살 수도 없고 성령의 생각을 품을 수도 없고 그저 육신이 주는 생각대로, 자신의 정욕대로, 육신이 품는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가다가 이 세상을 망, 어, 문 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물쭈물하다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라고, 그렇게 내가 이따위로 살다가 이날이 올 줄 알았다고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사람들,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안 되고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마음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문만 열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을까라고 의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정말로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안 되고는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입니다. 여러분, 정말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셨습니까? 마음의 문만 열면 들어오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육신을 따라 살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들어오신 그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죽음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자꾸 품으면 우리의 영은 묶입니다. 육신의 생각을 쫓아 살면 우리의 삶은 묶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죄악에 중독되고 죄악에 빠지고 세상 어둠에 매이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의 생각을 품고 성령을 쫓아 산다면 여러분들은 날마다 날마다 빛 가운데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삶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영적으로 열리고 점점점 빛이 우리의 삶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그리고 빛의 일들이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둠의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일들이 계속 계속 일어나고 빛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면 우리의 삶에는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게 될 것입니다. 빛의 열매들이 맺히게 될 것이고 삶 속에서 그 빛의 일들 때문에 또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빛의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빛의 배우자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생명이 넘치는 가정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빛으로 살면 성령을 쫓아 생각하고 성령을 따라 말하고 성령이 주시는 품게 하시는 마음대로 품고 그렇게 살아간다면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예수님을 안 믿어도 여러분들의 부모님들마저 빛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여전히 어둠에 머물러 계시겠다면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의 삶 속에서 빛의 일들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둠대로 살면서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빛으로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둠에 살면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빛으로 가게 될 것이라고 기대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어둠에 살면서 빛의 배우자를 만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빛으로 사십시오. 성령을 따라 사십시오. 성령을 따라 산다는 것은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입니다. 육신의 정욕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을 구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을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내 삶 속에 임재하십시오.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십시오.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통치하시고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성령을 구하십시오. 몸의 행실을 죽이십시오. 그리고 육신의 생각을 죽이십시오. 그러면 우리의 삶이 살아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이 빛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빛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빛의 배우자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빛의 자녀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빛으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날마다 날마다 감사할 일들로 가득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육신의 삶을 죽여버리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육신의 정욕을 죽여버리는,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라는 말씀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님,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더러운 것들을 모두 끊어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래서 빛의 열매들로 가득 차는 생명이 넘치는 교회, 생명이 넘치는 가정, 생명이 넘치는 내 개인의 삶, 생명이 넘치는 내 자녀들, 생명이 넘치는 나의 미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